안녕하세요. 제9대 한국서가협회 부이사장 후보 기호 1번 김진영 인사 올립니다. 저는 우리 한국서가협회가 더 모범적으로 존경받고 품격 있는 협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대에 맞게 선도하는 그런 협회를 그려봅니다. 저의 첫 번째 공약은 회원 간 화합을 위하여 수련회를 철저히 준비할 것이며 산악회와 지방 교류를 위하여 고적 답사회 같은 모임을 활성화하며 다양한 세미나, 아카데미, 캘리그라피 새로운 기법 재교육을 위하여 깨끗한 강의실을 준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주제별 초대전 기획으로 갤러리 미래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겠습니다. 365일 쉬지 않고 개관하며 인사동의 중요 서예 전시 갤러리 이동 동선을 확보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서가협회의 미래를 책임질 훌륭한 청년 작가 발굴에 힘쓰겠습니다. 네 번째는 현실에 맞는 조직을 재구성하겠습니다. 전시기획위원회, 학원발전위원회, 서총전문위원회 등으로 협회의 기반을 든든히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초대작가 증서와 서예, 문인화 지도사 자격증을 함께 준비하여 신규 강의 신청 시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협회의 행사 시 예의와 의전을 철저히 준비하고 이사장님의 협회 운영 보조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서가협회가 발전하기 위하여 준비해야 하는 것은 홍보, 홍보입니다. 천번 만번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싶습니다. 개인이 할 수 없는 일, 협회가 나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를 위하여 월간 서가를 창간하려 합니다. 광고와 서예의 전반적인 다양한 콘텐츠를 월간 서가에 연재함으로 서가협회의 저력을 과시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으로 우리 서가 식구들의 크고 작은 행사를 동영상으로 편집해 전 세계로 홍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서가협 주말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가협 주말 뉴스를 통해서 소통의 장을 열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한국서가협회 홈페이지와 모바일 핸드폰으로 바로 열람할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서단과 서가협회의 소식과 계획을 공유하겠습니다.
갤러리 미래의 홈페이지도 모든 정보를 공유하여 3년간의 전시 계획을 미리 알 수 있도록 하여 전시하려는 작가의 프리뷰를 연재하며 품격 있는 갤러리로 면모를 갖추겠습니다. 별개의 생각이지만 근본 코로나 신종 바이러스 때문에도 얼마나 걱정이 많으십니까? 그전부터 누누이 건의했지만 정관 때문에 성사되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앞으로 많아질 초대 작가의 수를 생각하면 임원 선거 방식도 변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를 위하여 두 가지 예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각각 도지회에서 투표하는 것입니다. 미리 투표함을 준비하여 각 지회에서 투표하고 봉인하여 본부로 올린다면 많은 경비를 줄일 수 있죠. 두 번째는 요즘 많이 하고 있는 모바일 핸드폰 투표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통화 내용은 녹음되며 안내에 따라 원하시는 번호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서가협회인데요.
아, 네네.
한국 서가협회인데 우리가 전국 규모로 이제 선거를 치르고 싶은데 모바일 투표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아, 쌤, 그 온라인 투표 신청하시면 되고요.
예.
네, 신청 방법은 그 포털 사이트에서 온라인 투표 시스템 검색하시면 사이트가 뜰 거예요.
예.
접속하셔서 이용 신청해 주시면 되세요.
예, 서류 몇 개 제출하고, 예, 그렇게 이제 사용 방법 그대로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하면 되겠죠?
네네. 네, 그 이용 절차라든지 이런 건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 확인하셔가지고 진행하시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또 전화 주세요.
예, 이렇게 비상시국 때는 이런 방법이 가장 편리한 방법이겠네요.
아, 아무래도 비대면으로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알아본 바와 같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주관을 하게 되면 핸드폰에 이런 투표지가 뜨고 여기에 기표하면 모든 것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해결해 준답니다. 그리고 제가 열심히 살아온 작은 경력과 약력을 선생님께 보여드립니다. 석정 김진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석정 김진영 선거 결과에 관계없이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9대 한국서가협회 부이사장 후보 기호 1번 석정 김진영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많은 좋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홍보가 받쳐주지 않으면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저는 이를 위하여 월간 서가 유튜브 방송 안녕하세요 한국서가협회 주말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된다면 우리 한국서가협회는 명실공히 훨씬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첫 번째 펭귄. 첫 번째 펭귄은 어려움을 무릅쓰고 도전하는 자의 그런 사람을 영어의 관용구로 첫 번째 펭귄이라 합니다. 펭귄은 먹이를 구하기 위하여 얼음 절벽에 다다랐을 때 바다에 바다 표범이 있는 위험한 상황이지만 첫 번째 펭귄이 바다로 뛰어들면 나머지 펭귄들도 떼를 지어 우르르 바다로 뛰어들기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마지막 강의로 유명한 랜디 포시 카네기 멜론 대학의 교수는 학생들에게 어떤 어려움에도 포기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펭귄상을 지정하여 새로운 계획을 실천하는 팀에게 이 상을 수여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모든 조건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 서가협회의 첫 번째 펭귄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에 안주하려는 서가협회 강을 버립시다. 강을 버렸더니 더 넓은 희망의 바다가 우리 서가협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넓은 바다로 석정 김진영과 함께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기호 1번 석정 김진영은 다릅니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